이건 정말로 가슴이 아플 수가 있는 말인데 너에게 진실을 밝힐 수 없는 이유는, 안녕, 나 솔로몬이야. 환승 이별을 당하고도 여전히 자신을 버린 그 사람을 그리워하는 사람들은 이런 생각을 해. 바람을 폈다면 사과를 하면 될 텐데, 난 그래도 다시 받아줄 마음이 있었는데, 그럼 용서를 했을 텐데. 용서는 하지 않는다고 하더라도 적어도 이별의 진실은 알 수 있었을 텐데 왜 그렇게 마무리를 했을까? 왜 나에게 그런 이별의 이유를 댔을까? 자, 지금부터 네가 그 사람을 그리워해서는 안 되는 이유를 설명해 줄게. 그 사람은 새로운 사람과 잤어. 어때? 너에게 미안해야 하는 거지? 맞아? 넌 그게 상식이라고 생각하고 당연히 그 사람이 그 부분에 대한 죄책감을 가지고 있다는 전제하에 그 사람의 심리를 이해해 보려고 하는 거잖아. 그래서 지금 이런 혼란이 찾아오는 거야. 딱 잘라서 말하자면 그 사람이 너에게 바람을 폈다, 미안하다 라고 말하지 않은 이유는 미안하지 않아서야. 내가 계속 말하고 있지. 지금 그 사람은 어떤 상태다? 지는 꼴에 지금 세기의 사랑을 시작했는데 네가 방해물인 상태다. 걔는 죄책감이 없어. 왜냐면 너는 물리쳐야 할 악의 무리거든. 지워야 할 과거거든. 본인의 소중하고 애틋한 사랑을 지키기 위해서 널 물리쳐야 해. 그 사람과 잤기 때문에 미안해서 떠나는 거라고? No no. 그런 인성이면 애초에 안 잤겠지. 이 친구야, 너무나 미안해서 차마 사과조차 못하는 게 아니야. 그 사람이 너에게 진실을 말하지 않고 이별의 이유를 너에게 떠넘기고 헤어지려는 건 두 가지 경우로 요약할 수 있어. 우선 1번, 진짜로 미안하지 않으니까. 걘 너랑 헤어지고 싶어서 힘겹게 머리를 굴려가면서 각종 시뮬레이션을 돌리고 이별의 이유를 겨우겨우 찾아냈을 거야. 아주 그냥 쥐어 짜내서 핑계를 만들었겠지. 너에게 책임을 떠넘길 수 있는 이유들을. 그리고 스스로 믿기 시작해. 왜? 간절하니까. 빨리 너랑 헤어지고 싶으니까. 지도 최소한의 양심이 있다 보면 그 사람과 끌어안고 있는데 너에게 일말의 죄책감이 생기는 이 현실이 싫으니까. 지금 이 사람과 더 오래 끌어안고 있고 싶은데 너를 아예 안 만나는 관계가 아닌 이상 우린 잠깐 떨어져 있어야 하니까. 더 냉정히 말하자면 지금 이 순간, 이 시간이 너무나 좋은데 너로 인해 그 행복이 잠시라도 끊기는 게 너무 싫으니까. 그리고 결정적으로 혹시라도 너라는 존재를 지금 만나는 사람에게 들킬까봐 너무나 불안하거든. 그래서 미안함이란 감정은 지금 그 사람에겐 사치일 뿐이야. 그리고 2번, 이건 정말로 가슴이 아플 수가 있는 말인데 너에게 진실을 밝힐 수 없는 이유는 네가 용서해 줄까봐. 지가 바람핀 걸 너에게 말을 했을 때 혹시라도 네가 용서해 준다고 할까봐. 이제 너랑 헤어지고 싶은데 네가 아니라고 할까봐. 네가 이해하겠다고, 모든 걸 용서하고 네가 더 노력하겠다고, 그냥 계속 만나자고 할까봐 두려운 거야. 너에게 미안해서 바람 폈다는 사실을 말하지 않는 게 아니라 용서해준다고 하는 게 두려워서 말을 안 하는 거라고. 몸과 마음은 이미 새로운 사람에게 갔는데 네가 구질구질하게 용서해주겠다고 하면서 다시 붙잡을까봐 그게 두려운 거야. 용서도 상대방이 잘못했다고 사과하고 빌어야 해줄 수 있는 게 용서인데 그 사람은 미안한 마음 자체가 없는데 네가 감히 용서를 해줄까봐 겁도 나고 짜증이 난 거라고. 냉정히 들리겠지만 이게 현실이야. 그리고 내가 저번 편에서 이미 말했지만 이별의 이유를 너에게 두고 너의 눈을 보며 당당하게 거짓을 말하던 그 사람의 눈빛 기억나지? 걘 지금 사람이 아니야. 그냥 미친 년놈이지. 이별을 선언하는 자신을 붙잡으려고 안절부절 못하는 널 보면서 우월감을 느꼈을 수도 있어. 그러게 있을 때 잘하지. 내 소중함을 이제야 느꼈냐? 하지만 늦었단다 라는 이상한 상상도 하고 그렇게 변태처럼 널 보면서 널 희롱하면서 그리고 자신이 완벽하게 널 속였다는 이상한 뿌듯함에 그런 당당한 눈빛이 나온 거라고. 이해했어? 사실 그렇게 너랑 헤어지고 싶었는데 이제야 끝났다는 안도감에 나온 눈빛일 수도 있겠네. 아니야? 걔도 마음이 아픈 눈빛이었어? 정말로 마음이 아픈 표정을 지었다면 네가 들러붙으니까 곤란한 표정이었겠지. 그것도 아니면 어떻게든 트러블을 일으키지 않고 널 어서 정리하고 싶은 마음이었거나. 자, 정리하자. 지금 그 사람이 바람을 펴서 헤어졌는지 정말로 환승 이별이었는지가 뭐가 중요해? 어떤 경우라고 하더라도 너는 슬픈 이별을 한 게 아니야. 지극히 더럽게 버림받은 거야. 그 사람이 너에게 미안해하는지 미안해하지 않는지가 뭐가 중요해? 이미 너랑 헤어졌고 다른 사람과 끌어안고 별짓 다 하고 있을 텐데 아마 확률상 너랑 헤어지기 전부터 그랬었을 거고. 헤어진 직후 그 사람이 새로운 사람과 만나는 걸 보게 되거나 누군가에게 들었을 때 너무나 서운한 마음에 연락해서 바람이 나서 나랑 헤어졌던 거냐고 묻는 친구들이 꽤 많던데 대부분 아마 그런 대답을 들었을 거야. 아니다. 너랑 헤어진 후 우연히 알게 돼서 사귀게 된 거다. 내가 1년 넘게 같은 말을 하는데 다시 해줄게. 걔들이 하는 말은 뭐다? 매우 정성스럽고 참신한 헛소리, 개소리다. 네가 헤어진 건, 네가 버림받은 건 너의 잘못이 아니야. 도덕심이라고는 1도 없는 걔 잘못이지. 사랑은 끝날 수 있지만 끝난 사랑에게도 최소한 지켜야 할 예의라는 게 있는데 걔는 그게 없었잖아. 100번, 1000번 양보해서 네가 잘못을 했다고 하더라도 이렇게 바람과 환승으로 마무리를 하는 건 그 어떤 이유로도 이해를 받을 수가 없는 일이야. 생각해봐. 버스나 지하철에서 발을 밟았다고 밟은 사람을 죽여버려도 되는 건 아니잖아. 지금 그 사람은 너의 영혼을 죽인 거니까. 자, 더 이상 그 사람을 신경 쓰면서 너의 소중한 시간을 낭비하지 말고 막장 드라마에서 퇴장했으니 이제 멋진 작품의 주인공이 되어보자. 아름다운 추억으로 회상할 수 있는 우리의 지난 시간을 다시는 떠올리고 싶지도 않은 너무나 더러운 시간으로 만들어버린 게 누군데 병신처럼 혼자서 아직도 그리워해. 이렇게까지 길게 말을 해줬는데도 여전히 그리워? 만약 그렇다면 더욱 후회하는 사람은 누구다? 그 사람이다. 바람을 피웠음에도 불구하고 용서하겠다고 할 정도로 자신을 사랑하는 사람을 잃어버린 그 사람이 후회할 일이야.